딥페이크와 사이버 범죄, 가짜 현실의 위협과 법적 대응을 발표할 김한비, 문채연, 김두암, 김종서입니다. 최근 딥페이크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이버 범죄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개인의 신원을 위장하여 범죄를 저지르거나 사회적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딥페이크 기술이 야기하는 사이버 범죄의 현황과 대응 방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딥페이크 범죄의 법적 정의와 수사 효율성 간의 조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딥페이크 범죄는 기존 법률 체계로는 명확하게 규정되지 않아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딥페이크 범죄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증거 조작과 개인정보 도용 등 다양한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딥페이크 범죄를 효과적으로 수사하기 위한 기술적 지원과 전문 인력 양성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법적 윤리적 근거와 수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법적 근거를 강화해야 합니다. 현행법 개정을 통해 딥페이크 범죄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처벌 규정을 강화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윤리적 규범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윤리적 사용을 위한 규범을 마련하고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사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딥페이크 범죄 수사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첨단 기술을 활용한 수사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정치적 영향. 첫 번째로 여론 조작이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정치인의 발언을 조작하거나 허위 정보를 유포하여 여론을 조작하는 데 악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선거 개입이 있습니다. 딥페이크를 활용하여 후보자에 대한 허위 정보를 유포하거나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불안 증폭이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사회적 불신을 조장하고 사회적 혼란을 야기하여 사회 통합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 정치에 사용된 딥페이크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19년 우크라이나 대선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선에서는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하여 후보자에 대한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2020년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미국 대선에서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하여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을 조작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정치적 선전으로서의 딥페이크. 먼저 선동은 딥페이크는 특정 정치적 입장을 선동하고 반대 세력을 비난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표적 공격으로서 딥페이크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특정 정치인이나 집단을 공격하는 데 사용되어 정치적 불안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전쟁의 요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정보 전쟁의 도구로 사용되어 국가 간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 대응을 위한 기술적 정책 방안으로는 첫 번째, 딥페이크 탐지 기술을 개발하는 기술 개발, 두 번째, 딥페이크 관련 법률 및 윤리 규범을 마련하는 정책 수립, 세 번째, 딥페이크 기술의 위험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 제고, 마지막으로 국제적인 협력을 통한 공동 대응의 국제 협력이 있습니다. 이 탐구 주제의 결론 및 제언으로는 딥페이크 기술을 우리 사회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시합니다. 딥페이크 범죄와 정치적 악용을 예방하고 딥페이크 기술의 긍정적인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법적, 윤리적, 기술적 정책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딥페이크 기술의 발전과 함께 끝없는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여 딥페이크 기술이 안전하고 윤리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